나다린티비 까꿍.
너네 오늘 주사 맞아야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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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무슨 주사인지 안 물어봐?
독감 주사?
어. <laughs>
엄마, 나 안 읽어가지고 뽑기 해줘.
어. 싫어.
아니, 아, 아니야, 그럼 나 아니야, 아니, 해줘, 해줘.
아니, 그런 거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안 돼요. 안... 자, 주사 맞으러 가기 전에 목욕! 주사 맞고 나면은 목욕 못하니까 미리 하고 가는 거지. 왜요? 왜요?
맞는 거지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자, 다린이도 빨리 들어가요. 왜 기어가요? 어, 일어나, 지저분해. 일어나, 일어나. 깨끗하게 씻고 나와. 이따 봐. 이제 목욕 다 마치고 나왔으니 병원으로 고고!
엄마,
잠깐만요!
난
너도 가나요?
어머, 우리 큰애기도 목욕하고 나왔어요. 주사 맞으려고.
애기야, 너도 같이 가자.
뭘 애기. <laughs> 뭐래?
나의 영원한 애기. 가자. 어.
자, 줄을 서세요. 칙칙폭폭 어린이들. 저기 아가, 큰아가. 줄 서세요.
뭔 소리 하는 거?
작은 아가,
줄 서요, 빨리.
왜 줄 서요?
<laughs> 줄 서요, 빨리. 주사 말을.
셋째아가, 셋째아가, 셋째아가.
어? 셋째 아가? 자, 병원에 거의 다 왔는데 우리 나린이가 혼자 가겠대요. 왜 저러죠? 평소엔 제 손을 꼭 잡고 가던 아이인데 갑자기 혼자가 편하다며.
왜 그래요, 쟤? 왜 그래요?
사춘기인가?
그런가?
누나 왜 그럴까?
사촌.
병원 도착. 누구 먼저 맞을래?
내가 먼저.
어?
내가 먼저.
네가 먼저 맞을 거예요?
다음은 내가 그다음 두 번째.
나린이 몇 번째? 두 번째? 너 왜 자꾸 혼자 갑니까? 소연이 몇 번째?
저요?
네.
마지막이에요.
마지막. 자자, 예방접종 예진표 써야 돼요. 최다린. 우리 병원 몇 년 만에 왔지?
우리 병원
일 년 만에 온 것 같아. 그지? 코로나 생기고 나서 한 번도 안 왔어.
한 삼 년 거의.
그전에도 안 왔고. 일 년. <laughs>
삼 년 거의 있고. 제발 안 불러줬으면 좋겠다.
어? 뭐라고?
이렇게 말하면 좋겠어. 최땡땡님 나와주세요. 이렇게.
뭐라 그러는 거야? 제발 안 불렀으면 좋겠다고요?
응.
너 안 불렀으면 좋겠다고?
응.
<laughs> 넌 안 무서워? 하나도 안 무서워 보여.
나도 별로 안 무서워.
아닌 것 같은데.
진짜야.
<laughs>
그럼 내가 안 우는 모습 보여줄까?
아닌 것 같은데.
아닌데.
<laughs> 아니야? 어, 알았어. 안 우는 걸 보여줄게. 아, 보여줄게가 아니고 보여주세요.
만약에 울, 안, 울 수도 있어, 울 수도.
안 울 거지, 진짜. 울, 울면 안 되지. 씩씩하게 맞아야지. 얘는 애기 때는 안 울었는데 크면 클수록 울어.
응?
몰라. 애기 때는 두, 두 대인가 세 대 맞아도 안 울었어.
음.
응, 긴장돼. 어디 뭐 특별히 아픈 데 없지?
괜찮아요. <laughs> 긴장돼. 어, 긴장돼, 긴장돼, 다린이.
어, 그냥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.
너 일 등으로 네가 맞겠다고 했잖아요. 오, 씩씩해. 작년에는 울었는데. 힘주면 안 돼, 다린아. 이모 주사 진짜 안 아프게나. 끝. 응? <laughs> 끝. 응? 되게 신기하지? 우와.
오.
우와. 저 표정 변화가 없어. 어?
아, 이거 주사 맞는 거 보니까 괜히, 괜히, 괜히,
무서워요? 어, 마지막에 한다면서. 아, 그래요? 하세요.
괜히, 아.
<laughs>
시험지 아까
제일 겁먹는데?
아까 눈 감았네.
좀 붙여달라고. <laughs> 좀 붙여달라고.
뽀로로, 뽀로로 없었어요?
<laughs>
우리 애기. 아, 별거 아니네.
자, 주사 어떠셨어요? 무서워? 하세요.
괜히, 아.
<laughs>
시험지 아까.
아, 처음만 긴장하고 별거 아니구만.
무서워하던데 막 아까? 주사 맞는 거 보니까 좀 무섭다고 막 이러는 거 같았는데.
아, 별로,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 아.
아니, 맞는 거 같은데.
자, 훈이분들도 독감 예방접종 꼭 하시고서, 꼭 하시고서.
<laughs> 네. 갑자기 마무리해요? 나 애들이랑 할 말 있는데?
아, 그래요?
네.
죄송합니다. 좀 이따 마무리할게요.
비키세요.
네.
비키세요. <laughs> 어땠어? 아팠어?
아니,
무서웠지, 솔직히 조금. 맞기 전에.
아, 맞기 전에.
근데 맞고 나니까 끝났지, 바로.
응, 근데 있잖아.
어.
나는 주스바늘이 알이 조금 들어가는 줄 알았어, 느낌이.
어. 근데 끝났지, 벌써.
응.
어. 별거 아니야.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. 오늘은 뛰어다니거나 무리한 운동 같은 거 하면 안 되니까 얌전히 놀아야 돼. 가자, 왜 안 가? <laughs> 어?
사탕, 사탕.
무슨 사탕이야, 사탕은. 집에 사탕 많은데.